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 아, 독도를 둘러싼 여러 이야기들인데요. 함께 좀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역사 기록부터 뭐 특정 주장에 대한 분석까지 자료가 아주 다양합니다. 이 복잡한 내용을 좀 명쾌하게 정리해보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
네, 이 자료들을 쭉 보니까요. 어, 시작부터 흥미로운 지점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천구백사십오 년에 우리가 해방이 됐는데 그 직후에 독도가 명확하게 한국 영토로 바로 인정받지 못했다는 거.
아, 바로.
네, 그게 어떻게 보면 오늘날까지 계속되는 이 논쟁의 좀 씨앗이 된 셈이죠. 어떤 자료에서는 독도를 가장 먼저 빼앗기고 가장 마지막에 되찾은 땅 이렇게 표현하는데 아, 그 상징성이 느껴지더라고요.
맞아요. 그 표현이 참 인상적이네요. 자, 그럼 그 핵심적인 부분, 그 전환점부터 좀 살펴볼까요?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주목하는 게 있던데요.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아, 네, 평화선, 이승만 라인이라고 하죠.
네, 이승만 라인. 이게 왜 그때 선포됐을까 그 배경을 보니까요. 음, 천구백오십일 년 샌프란시스코 조약 논의 때 당시 미국 측의 러스크 차관보였나요?
네, 맞습니다.
그 사람이 천구백오 년 이전에 독도가 한국 땅이었다는 명확한 증거가 좀 부족한 것 같다, 뭐 이런 식의 입장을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어떤 직접적인 대응 조치였다, 이런 설명이네요.
그렇죠. 그게 이제 중요한 배경이고요. 이 선포 자체가 당시로서는 상당히 파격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독도를 포함해서 그 당시 일반적인 영해 기준이 한 삼 해리 정도였거든요.
네, 삼 해리.
근데 이걸 훨씬 넘어서 어, 최대 이백 해리에 달하는 엄청 넓은 해역에 대해서 우리가 주권을 선언한 거예요.
이백 해리요. 네. 이게 그냥 말로만 한 게 아니고요. 자료들 보니까 이후에 이 라인을 넘어온 일본 어선들 수백 척 나포하고 네.
아, 진짜로요?
그리고 어민들도 수천 명 억류하고 심지어 이 과정에서 사망자까지 발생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와.
이 모든 일이 그것도 한국전쟁 중에 벌어졌다는 거. 이것도 참 주목할 만한 부분이죠.
아니, 근데 전쟁 중이었다는 게 정말 놀랍네요. 그런 상황에서 그런 결정을. 그런데 더 흥미로운 지점은요. 오히려 일본 측의 옛날 자료들이에요.
어, 네네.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근거로 제시되는 것들 말이죠. 자료들이 특히 강조하는 게 천팔백칠십칠 년. 이때면 일본의 최고 행정기관, 그러니까 일본 정부 스스로가요.
네, 태정관이죠?
그렇죠. 태정관. 거기서 울릉도하고 독도는 일본하고 관계없다. 이렇게 명시한 공식 문서, 태정관 지령, 이게 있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 문서가 아주 중요한 근거로 계속 제시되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일본에서 만든 지도인데요.
지도요?
네, 삼국 접양 지도라고. 여기서 독도가 당시 조선의 영토하고 똑같은 색깔, 황색으로 칠해져 있다는 점. 이것도 자료들은 중요한 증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역사 기록들이 이제 영유권 논쟁의 핵심 쟁점 중 하나가 되는 거죠.
그렇군요.
일본 스스로 만든 기록에서 그런 내용이 나온다니. 근데요, 이 자료들에는 또 완전히 다른 시각도 있긴 하네요.
아, 네. 그 이영훈 교수의 반일종족주의 책에 나오는 주장이죠.
네, 맞습니다. 그 책의 관점은 독도를 좀 다르게 보는 것 같던데요. 어떻게요?
네, 그 책의 관점을 좀 요약하자면요. 독도를 그냥 단순한 바위섬, 아니면 반일 감정을 좀 부추기는 상징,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랄까, 그래서 독도 문제에 너무 이렇게 집착하는 것이 오히려 좀 미래지향적인 한일 관계에는 좀 방해가 된다. 이런 비판적인 시각을 제시하고 있어요. 물론 저희가 뭐 이 자료의 주장을 소개하는 거지 저희가 이 입장을 지지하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럼요, 당연하죠.
네, 그냥 이런 해석도 있다는 것을 자료가 보여주고 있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 상반된 시각까지 알아야 전체 그림을 좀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이 오래된 논쟁이 지금 오늘날 우리에게 왜 계속 중요할까요? 자료에서 실효적 지배라는 개념을 언급하던데요.
어, 네. 그게 중요합니다. 국제법에서 영유권을 따질 때 굉장히 중요한 개념 중 하나가 바로 실효적 지배인데요.
실효적 지배.
네, 이게 뭐 간단히 말하면 어느 나라가 실제로 오랫동안 그 땅을 관리하고 통치해 왔느냐, 이걸 보는 기준이거든요. 자료들을 보면 한국이 독도를 실효적으로 지배한 기간이 국제법적으로 좀 안정적인 기준으로 이야기되는 백 년.
백 년이요?
네, 백 년을 채울 가능성이 있는 시점, 그게 대략 이천오십이 년 정도로 계산이 되나 봐요. 그래서 적어도 그때까지는 일본 측에서 계속 문제를 제기할 수 있다, 뭐 이런 분석을 하는 거죠. 이 때문에 이게 여전히 현재 진행형인 문제라는 겁니다.
이천오십이 년이라 어, 생각보다 그렇게 먼 미래는 아니네요. 그럼 이 자료들을 통해서 우리가 좀 정리해 볼 수 있는 핵심은 뭘까요?
네, 정리하자면요. 여러분이 주신 이 자료들은 결국 어, 역사적 근거에 기반한 우리 대한민국의 영유권 주장, 그리고 또 그에 대한 다른 해석이나 비판, 마지막으로 아직 끝나지 않은 국제법적 논쟁, 이런 여러 층의 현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자료들 밑바탕에 깔린 정서랄까요? 독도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우리가 내부적으로 뭐 의견이 갈리거나 분열하는 것, 자료에 나온 표현을 빌리면 소위 내부 총질 같은 거는 좀 피하고 하나로 목소리를 내야 한다. 이런 강한 메시지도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내부 총질이란 표현까지 나왔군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 자료들이 보여준 깊은 역사적 맥락, 그리고 또 오늘날의 다양한 해석들을 우리가 다 고려해 볼 때 이 실효적 지배라는 개념 있잖아요.
네.
이게 단순히 그냥 물리적으로 점유하고 있다는 것을 넘어서 미래에는 또 어떤 의미를 갖게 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말씀하신 그 이천오십이 년이라는 시점이 다가올수록 이 영유권을 둘러싼 주장이나 논리는 또 어떻게 달라지고 진화하게 될지 이것도 우리가 계속 좀 고민해봐야 할 지점이 아닌가 싶습니다.